동서닥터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두 원장님의 진료 철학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아, 우리 몸이라는 것이 한의학에서는 기가 응집된 거, 기가 모여서 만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기가 모인 몸이라는 것이, 그리고 몸과 마음이라는 것이 하늘이 준 사랑이다라는 뜻으로 하랑이라고 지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저희 한의원의 로고를 보면 좀 이렇게 복잡하게 생긴 걸 보셨을 건데, 이게 아, 나무 뿌리를 밑에서 본 형상이에요.
네.
그래서 아, 하늘이 준 사랑이 우리 몸을 어, 나무 뿌리인 그런 근본적인 것부터 치료하고 싶다고 해서 어, 특히 한의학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면역이라는 거, 그것을 높여서 어, 우리 몸의 근본을 치료하는 것을 진료 철학으로 하고 있고요.
음.
어, 좀 전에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한의학에서도 거의 전반적인 전인적인 것들을 많이 치료하는데, 어, 몸 안쪽에 영양적인 한약이라든지 이런 도구를 통해서 영양적인 부분, 몸 바깥쪽에 있는 근육과 척추, 어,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몸을 컨트롤할 수 있는 정신적인 부분, 이 세 가지를 다 같이 치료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선생님.
음.
그, 네.
그래서 <clears throat> 난 이름이 왜 하랑일까 되게 궁금했었는데, 야, 진짜 신기한 이름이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러네요.
마음 편한 이유는 왜 유예요?
어, 유가 그렇죠.
당신?
지금은 이제 당신이라는 뜻으로 우리가 마음 편한 유 이렇게 이제 쓰는데,
네.
와이오유 돼 있더라고요.
그렇죠. 와이오유라고 돼 있죠. 근데 원래 유는 유방의 유자예요.
아, 그래요, 선생님?
네, 그래서 뭐 인터넷 검색하는데 쳐보시면 유외과 이렇게 치면 전부 유방 전문의들이 하는
어.
음.
병원이에요. 네, 그래서 의사들이 워낙 다양하게 이렇게 이름을 짓는 것도 사실 잘 못하지만, 어, 유외과 이렇게 하면 이제는 사람들이 유방을 보는 곳이구나라는 걸 이제 어느 정도 알고 있죠.
아. 네.
네, 그래서 유외과인데 그걸 유방을 계속 표현하려니까 사실 제가 진료를 보고 있는 거에 너무 국한되어 있으니까 당신을 위해서, 어, 만든 병원이고 또 그게 마음이 편해지는 것이 사실 제일 중요하고, 어, 그게 사실 또 마무리가 되면 모든 병들이 사실 다 없어지거든요.
아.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여기에 와서 마음이 편한 것도 있지만 치료를 받아서 마음이 좀 더 편해지고, 어, 마음이 편해져서 당신이, 어, 영원히, 어, 건강해지기를 바란다는 뜻에서 마음 편한 유외과입니다.
네. 음. 음. 음.
사실 그 한의학에서는 유방 질환이 어, 스트레스 때문에 온다고 그냥 딱 적혀 있거든요.
네.
어, 동의보감 유방, 예, 유조문이죠.
아.
유문에 유방에 관한, 특히 여성분들의 질병에 관한 걸 보면 어, 스트레스 때문에 어, 앞에 젖이 안 나올 때도 뒤에 있는 혈자리, 그러니까 가슴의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혈자리가 등 뒤에 있는데 어떻게 보면 요즘으로 따지면 자율신경을 이제 풀어주는 거죠.
네. 네. 음. 네.
그렇게 하면 여성분들이 젖도 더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유방에 질환이 있을 때 대부분 스트레스라고 해요.
음. 음.
그 유방을 질환을 많이 보시니까 마음 편한 유라는 것은 한의학적으로도 또 일겨, 일리가 있는
음.
그렇죠.
말이네요.
네.
네.
<clears throat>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게 참 의미가 있는 게 왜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네.
동의보감이 수백 년이 됐고, 어, 뭐 중국 의학이 뭐, 어, 몇백 년이 됐는데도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기 때문에 아, 이거는 좀 뭐랄까 사기다라고 얘기하시는 뭐 분들도 굉장히 많고, 한의학은 도저히 못 믿겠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이제 젖이 등의 혈자리를 자극을 하면 잘 나온다 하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이 유두가, 어, 척추 흉추 사 번 신경에 연결이 돼요.
그렇죠.
아.
네, 그러니까 척추에서부터 신경이 나와서 유두까지 가는 거거든요.
네. 네네.
그렇게 따지면 이 유방이 보통, 어, 척-, 흉추 이 번이나 삼 번에서부터 칠 번 사이에 위치하게 돼요. 예, 거기 척추에 문제가 생겼을 때 자율신경계에 문제가 생기고, 내가 젖을 더 만들고 싶다고 해서 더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네.
이제 젖을 그만 만들고 싶다 해서 그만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거든요.
<laughs>
우리 몸이 저절로 그렇게 해주는데, 그렇게 저절로 만들어지는 것이 유방에서 관해서는 척추 뭐 이 번, 삼 번에서 흉추 이 번, 삼 번에서부터 칠 번 그 사이에, 어, 자율신경이 얼마나 잘 움직여주느냐가 결정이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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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등 뒤에 혈자리를 잘 자극해주면 좋아지고, 사실 우리 병원에서 치료하는 방침들도, 어, 그런 것들을 좀 더 원활하게 잘 소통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어, 우리 병원의 자율신경 치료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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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전에 그 자율신경 말씀하실 때 저절로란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절로라는 것이 바로 자율신경의 역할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내가 모자란 것은, 어, 뭔가 잘못돼서 모자랄 때 저절로, 어, 넘치게 만들어주고, 너무 넘쳐서 모자랄 때 저절로 줄여주는 게 자율신경의 역할이니까,
음. 음음.
그렇죠.
그쵸.
어.
예, 그게 이제, 어, 균형을 맞춰주는 치료인 거죠.
그쵸. 그죠. 저절로가 안 돼서 병원을 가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모든 게 순리대로 가고 자연스러워진다면 문제가 될 게 없어요.
예. 예. 네. 없는데.
근데
맞아요.
예.
예.
자연스럽게 예, 순리대로라는 게 사실 저절로라는 뜻이고 그걸 관장해 주는 데가 자율신경이거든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자율신경이 관여하지 않은 곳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율신경이 우리 몸을 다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딱. 음. 음. 그래서 자율신경을 한방치료를 그렇게 하시는군요. 저는 한방치료, 한방에서 자율신경을 어떻게 다룰까 또 궁금했거든요. 근데 말씀해 주신 거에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자율신경이 이제 교감, 부교감이라고 보통 얘기하고, 교감신경이라는 것이 우리 몸을 긴장할 때 나타나는 신경이라고, 회복할 때 나타나는 신경을 어, 부교감이라고 부른다면, 한방에서는 이것을 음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음.
양이라는 것은 어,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성질을 가리키고요.
음. 네네.
음이라는 것은 모으는, 회복하는 성질이죠.
음.
그래서 음양의 균형을 맞추는 것. 그래서 우리 몸에서 뭔가 하나가 돌출되고 뭔가 하나가 어, 뒤돌아갈 때 이것들에 관련된 건 다 음양이라고 그러는데, 그 음양을 조절하는 것이 자율신경이고요.
음. 음.
아마 자율신경 치료에서 지금 전 세계의 어, 침을 다루는 곳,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의사, 한의사가 이렇게 좀 나눠서 활동을 하지만 외국에서는 지금 의사분들도 한의학에 있는 침을 많이 이제 차용을 하시는데, 침의 이론이 정확하게 자율신경과 들어맞아요.
음. 음. 음.
침의 이론 중에서 양적인 경락이 있고요, 음적인 경락이 있는데, 이 양적인 경락과 음적인 경락이 잘 조절이 되게 만들어주면 사람 몸은 아까 말씀하신 저절로 내 균형을 맞춰 들어간다는 거죠.
네. 네. 음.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척추의, 척추라든지 뒤에 있는 독맥이라는 혈자, 어, 경락과 앞쪽에 있는 임맥이라는 경락이 크게 양경락, 음경락으로 구분하는데, 특히, 어, 이런 이 두 부분의 경락이 무너졌을 때 자율신경이 가장 많이 무너져요.
음. 음.
이게 아마도, 어, 임맥이라는 부분이 꼭 앞, 앞쪽 목뿐만이 아니라 우리 몸의 호르몬 체계 뭐 이런 곳과도 연결이 되고요.
음.
뒤쪽에 있는 것이 척수를 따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어, 지금의 자율신경 이야기하는 것과 거의 유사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뭐 해석을 요즘으로 따진다면 자율신경이겠지만 한의학에서는 음양이라는 개념으로, 어, 쓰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양적 경락이 어, 교감신경, 아, 음적
네, 교감신경을 조금 더 자극을 해주죠. 네.
음적 굉장히.
경락이 부교감신경을 자극해준다.
예, 예, 예.
아.
예, <clears throat> 사실 우리 병원에서 하는 치료들은 어, 지금 기존의 의학 체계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치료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네. 접목하고 계시죠?
그래,
예, 예,
예.
그래서 말이 통해요.
접목하고, 어, 접목하고
예.
<laughs>
<laughs> 최근에도 많은 공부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있는데, 사실 이제, 예, 어, 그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을 설명을 할 때, 교감신경은 이성적인 그런 활동, 스트레스를 받으면 또 상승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긴장을 유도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부교감은 이완을 얘기를 하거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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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검사를 해보면 많은 분들이 교감신경은 떨어져 있고 부교감신경은 상당히 상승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부교감신경을 올리기 위해서 명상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하고 그렇게 하고 나서 마음이 좀 더 차분해지고, 어, 그 이게 정신이 좀 맑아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데, 왜 환자들은 부교감신경이 엄청 높은데도 아프냐 이거예요.
어. 네. 네. 음. 음.
정신이 계속 혼탁하고 몸이 컨디션이 계속 안 좋고 이상하잖아요.
그러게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병원에서 이제 해석하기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부교감 신경은 우리 몸의 근본을 계속 유지하는 상태로 어느 일정 수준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음. 네.
교감신경이 계속 움직이면서 이 상대적으로 어, 맞추게 되는 거예요.
음.
근데 교감신경이 떨어졌다는 거는 부교감신경이 향상되어 있는 게 아니고 교감신경이 엄청 많이 떨어진 거죠.
음. 아. 떨어진, 네.
그러니까 내가 정신을 차리고 뭘 하기에는 너무 부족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 같지만 사실 부교감신경도 이걸 어, 우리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합을 백으로 만들려고 하다가 보니까 그렇게 표시가 되는 거지, 어, 이게 부교감신경이 더 향상된 건 아니다.
네. 음. 음.
어, 환자들이.
선생님, 그러면 이런 증상이 표로 검사했을 때 수치로 나오나요?
이, 어, 수치로 나오죠.
아, 그,
네.
수치라기보다 요즘은 수치로도 나오긴 기계가 있는 것 같은데 대부분 다 밸- 밸런스의 차이로 표시되지 않아요?
네.
네, 밸런스 차이가 결국 수치로 만드는, 예, 예, 되는 거잖아요.
예. 아, 예. <laughs> 예, 요즘은 뭐 그게
어,
예.
수치로 전환을 많이 하긴 하지만 대부분 다 이제 교감 부교감이기 때문에 이 밸런스를 가지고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네. 음.
그렇죠. 보통은 육십 대
네.
사실 네.
사십으로 이렇게 보거든요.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면
삐. 동서 닥터스는 대본 없이 진행되는 현장 토크입니다. 다소 매끄럽지 않은 진행이 보이더라도 너그러이 양해 부탁드릴게요. 특히 첫 회 자율신경편은 촬영 시 녹음이 잘 되지 않아서 선생님들과 진행자의 목소리가 고르지 않습니다. 죄송해요. 일반 병원에서는 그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의 수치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데 한방에서는 어떤 식으로 그 측정을 가능이 가능할까요?
제가 알기로 교감 부교감 신경의 자율신경계를 검사하는 것은 한방이 좀 더 먼저 한 것 같은데요?
글쎄요. 그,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건 뭐, 예, 예.
배틀전입니다.
이, 이 로컬이라고 부르는 그 우리가 병원 일반지 의원급에서 할 때는 한의원에서 엄청 많이 쓰고요.
네. 네.
자율신경이라는 것이 수치로 잘 안 나타나서 저는 일반 의원에서는 예전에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그렇죠. 일반 의원에서는 자율신경 검사라는 것 자체가 예, 예, 없죠.
네, 잘 안 하죠. 예. 근데 하- 예.
그리고 그거를 어, 그렇죠. 잘 없죠. 그리고 굉장히 무시해요. 그런 검사를.
음.
왜냐면 제가 뭐 십 년 동안 유방암 수술도 하고 뭐 그렇게 했지만 이게 스트레스를 받아서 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스트레스 일단 관심이 별로 없죠.
네.
이 사람이 인생을 어떻게 살았는가 별 관심 없고, 그 다음에 유방에 혹이 이제 몇 센치인가, 어디까지 퍼져 있나, 이런 것들이 이제 더 관심이 많기 때문에, 예, 그런 뭐 스트레스 검사 이런 것들은 사실 뭐 별 관심이 일단 없기 때문에 예, 하지 않는데 어, 진짜 중요한 건데 그게 외국에서는 이제 이미 상용화들이 많이 돼서 사용되고 있던 게 일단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오게 된 거고 그걸 사용하신 분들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
음. 네. 눈으로 보는 결과물이기 때문에. 예. 음. 없어요. 진짜 중요한 건데. 예. 음. 음.
한 뭐 제가 알기로도 한 삼, 삼십, 사십 년 되지 않을까
예, 예, 예. 근데
음.
싶은데요. 네.
한의원에서는 그, 그 검사가 거의 일반적으로 깔려있는 검사기의 수준이거든요.
음.
요즘 어, 병원 가면 다 인바디, 체지방 검사를 인바디로 다 하는 것처럼 한의원에서는 자율신경 검사를 아주 오랫동안 그냥 거의 뭐 처음 가면은 어, 하는 검사처럼 돼 있어서, 그래서 제 인식에는 오히려 좀 전에 이제 의사분들께서 좀 무시하는 듯한 이야기를 하신다는 게 한의원에서는 이 음양의 이론을 자율신경계하고 거의 흡사하다 보니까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어, 옛날부터 많이 했었고, 그래서 그것을 이제 수치라든지 아니면 어떤 모양 안에 들어가야 되면 이 안에 들어가면 어, 쉽게 말하면 명상할 때 우리 뇌파를 검사하는 기계 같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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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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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채널이 뭐 여기만 하면은 뭐, 뭐 채널이 좀 적고 머리까지 하고 발목까지 이렇게 가서 하는 검사 기기들은 채널이 좀 많아서 조금 더 정밀하게 검사한다고 하고, 요즘은 심지어 머리를 이렇게 뒤집어 써가지고 뇌파 전극 꽂아가지고 하는 검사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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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해봤어요. 어, 네네.
요즘 또 최신에, 최근에는 의원들에서도 의사분들도 그런 기계는 도입해서 쓰시더라고요.
그렇죠. 뭐 수면센터 이런 데서는 뭐 거의 필수적으로 또 하는 검사니까요.
음. 음. 네네.
네.
그러면 자율신경계 검사하러 왔어요.
근데
했을 때 일반 병원에서 하는 제일 첫 단계가 뭐예요?
자, 일단 자율신경계는 어, 조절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검사를 하지 않는다는 게 예, 제일 음, 문제죠.
네. 네. 아,
예.
어. 그럼, 예.
한의, 근데 한의학에서는 그 조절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laughs>
음,
자, 그럼 한 가지 해볼게요. 제가 일반 병원을 갔어요.
네.
일반 병원 가서 제가 자율신경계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
네.
음.
근데 이제 검사를, 근데 몸이 요즘 너무너무 안 좋은 거예요. 밸런스도 안 맞은 것 같고, 흥분도 했다가 막 그런 것 같아서 선생님 배가 좀 여러모로 요즘 안 좋아요. 그러면 첫 단계 검사를 어떻게 시작할까요?
뭐 혈액 검사를 처음에 해보겠죠.
네.
네, 혈액에 문제가 있나 없나.
음, 혈액 검사.
네.
다음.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증상에 따라서 뭐 만약에 기운이 너무 없어요.
네.
그러면 뭐 갑상선 초음파 이런 것들을 해보게 될 거고요.
지금 주제가 자율신경계로 갔으니까 그럼 자율신경계가 안 좋은 환자들은 이런 증상이 보여요. 초점을 맞출게요. 그래서 지금 왔어요.
음,
제가 자율신경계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상태예요.
음.
선생님, 저 너무 요즘 몸이 피곤하고 안 좋아요. 해서 첫 단계가 피 검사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자율신경계가 이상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 표시가 나요? 어떤 걸로 알고 그걸 체크하셔서 아, 당신은 자율신경계가 이상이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설명을 해주세요.
일단 <clears throat> 설명을 그렇게 하지 않고요.
네. 네.
어, 만약에 혈액 검사를 해서 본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제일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게 백혈구의 비율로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백혈구 중에서도 어, 면역세포죠.
면역세포?
네, 네, 백혈구.
어. 네.
어, 백혈구는 다섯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네.
그 중에서 이제 두 가지를 가지고 보는데, 과립구, 이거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들을 막아내는 면역세포예요.
어. 네.
그 다음에 임파구, 이거는 내부에서 고장난 것들을 고치는 면역이에요.
네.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어, 바이러스가 들어온다, 메르스다 그러면 예, 이거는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임파구가 작동을 하지만 보통 세균 같은 것들이 훨씬 더 많잖아요.
음. 네. 음. 네.
이건 이제 과립구가 작동을 하게 돼요.
대식세포가 거기 있는 건가요?
예, 예, 대식세포하고도 좀 다르죠.
네. 음, 네.
네, 그거랑 다르고, 어, 그 다음에 암이 생겼다 그러면 임파구가 훨씬 더 주로 이제 작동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네. 아, 네.
물론 임파구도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들을 막아내는 일들을 하긴 하지만, 어, 좀 분류를 한다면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과립구가 많아지게 되면, 어, 교감신경이 향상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임파구가 향상되어 있으면 부-, 당연히 반대로 부교감신경이 많이 향상돼 있죠.
네. 아, 네. 음. 음.
그러면 부교감신경이 주로 작동하는 데가 장이거든요. 그러면 혈액검사에서 임파구 수치가 올라가 있다.
네. 네.
그러면 이 사람은 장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네.
예.
그런 경우가 많아요, 선생님? 거의 대부분이.
엄청 많죠. 엄청 많죠.
그래서 기승전장을, 예.
그러니까 예전에는, 어, 우리는 높은 것만 관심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과립구가 향상이 돼 있을 때, 올라가 있을 때, 일정 수준 이상 올라가 있을 때, 아, 이 사람은 감염이 됐구나 이렇게 판단하고, 낮아져 있으면 별 관심 없다.
네. 네. 음.
예.
음, 네.
그 다음에, 어, 호산구가 있어요.
네, 네.
에오지노필이라고 호산구가 있는데 <clears throat> 그거는, 어, 알러지를 이-, 이렇게 일으키도록 작동하는 이제 면역세포거든요.
음. 네.
그게 올라가면, 아, 이 사람은 알러지가 있구나 이렇게 이제 보고, 낮아져 있으면 별 관심이 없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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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낮아져 있는 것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음.
누가 이렇게 찝쩍찝쩍 해요. 그럼 너, 아니, 너 왜 그래?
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어, 호산구가 너무 낮아. 그러면 찝쩍거려도 아무 대꾸를 못 하는 거예요.
어.
때리면 때린 대로 맞아야지 되는 게 내 몸이 돼버린다.
어. 호구가, 호구가 되네요.
어, 호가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낮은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고 높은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중간에 이렇게 잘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네. 네. 음.
그래서, 어, 경제적으로도 중산층이 굉장히 중요하고, 예, 그래서 중도를 지키는 게 엄청 중요한데, 사실 우리는 주로 양극단으로 가잖아요.
음. 음.
지금 뭐 우파가 엄청, 뭐 좌파가 엄청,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네.
예, 그런 게, 어, 세상을 살아가는데 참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상 있는 사람들은 그게 중, 중산층이 없군요. 그 세포들이.
중산층이 없는 거죠.
예.
네, 네.
그 중산층을 만들고자 치료를 받고, 그 한의, 한의 쪽에서는 어떻게 진료를
네. 네.
재밌게도 한방에서 해석하는 것도 똑같아요.
할까요? 예.
이 자율신경계의 문제는 한방과 양방이 다른 게 아니라
네.
네.
좀 전에 말씀하신 혈액을 가지고 림프구 사이트, 아니, 림프구랑 그다음에 과립구랑 이런 것들의 비율을 가지고 설명하는 해석은 똑같습니다.
그, 음. 음.
어, 그리고 실제로 아, 그 환자분들께 그 혈액 검사한 것을 자료를 들고 오셔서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비율을 본 다음에 어떤 것들이 비율이 높아지니까 자율신경계 중에 어느 쪽이 조금 더 우위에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음. 음. 음.
그 외에 이제 어떻게 보면 자율신경계는 증상으로 훨씬 더 많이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대부분 다 팔을 올려 내 의지대로 할 수 있지만 장을 움직여봐, 어, 심장을 뛰게 해봐, 심장을 아니 박동수를 줄여봐, 땀을 나게 해봐, 뭐 이런 것들은 자율신경계가 다 하는 거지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네. 음. 네. 음. 음. 네.
그것들의 어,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할 수 없는 신경들이 깨진 증상들은 다 자율신경계 이상증인 거죠.
음.
자율신경계 이상증 중에서 교감신경이 깨진 부분의 증상들이 더 많으냐, 부교감신경의 이상증이 더 많으냐에 따라 가지고 교감신경 우위형이냐 부교, 부교감신경 우위형이냐라고 구분을 하는 거고요.
음.
그게 어떻게 보면 더 증상만으로 충분히 알 수 있는데,
음. 어, 그러면 선생님은
그렇죠.
예.
근데
한의를 갔을 때는 측정하는 피검사나 이런 거 없이 일단 환자의 면담?
아니요, 피검사도 당연히 하고요.
예.
피검사 자료는 들고 오시면 당연히 그걸 가지고 보거나 아니면 이분이 뭐
예. 그런 것도 없다고 했을 때는 상담을 통해서 캐치하시는 거죠?
그쵸, 그거는 뭐 어디든 마찬가지고, 아니면 이제 한의원에서는 간단한 자율신경계 검사 도구들이 있어요.
예, 네네. 네. 음.
어, 근데 이제 아까 이제 검사 기계들을 말씀드린 것처럼 채널이 점점 더 많아지고 요즘은 머리에 뒤집어 씌워서 어, 저도 지금 이 기계를 구하려고 엄청 고민 중인데 한국의 대전에서 지금 굉장히 좋은 기계가 있더라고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지금 계속 컨,
한의학, 이게 한의원에 도입을 했어요.
아, 이제 하려고.
하려고, 예.
<laughs> 그래서 계속 컨택 중이고 그, 그분들이랑 이제 저는 외국에 뇌체질 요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뇌에 있는 어, 전두 그 도파민 분비랑 세로토닌 분비, 아세틸콜린 분비 이런 것들의 비율을 가지고 내 체질이 어느 쪽으로 가느냐.
음. 음. 음.
도파민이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흥분을 잘하고 앞으로 전진해 나가려고 하고 적극적이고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음. 네.
세로토닌이 발달하신 분들은 오히려 약간은 내가 행복을 더 추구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조금 소극적으로 보이지만 굉장히 속으로 만족하고 그것이 나쁘게 될 때는 소극적이고 내가 깔아지고 뭐 조금 평온한 감력, 감각을 유지하려고 하, 하는 그런 경향이 있지만 좋게 보면 행복을 유지하고 내가 편안하고 회복하려고 하는 거니까 사람의 성향이 다 다른데 그 성향이 뇌에서 나오는 뇌신경 전달 물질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체질을 나눌 수 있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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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그게 한의학에서 말하는 어, 많은 사람들이 한의학 하면 사상체질을 떠올리는데 사상체질은 사실 한의학의 아주 많은 체질 중에서 아주 일부분에 불과하거든요.
음. 음. 네. 어.
팔체질 이런 것도 있잖아요.
예, 너무 불- 너무 일부분이에요.
우리 한, 그 박용환 선생님은 팔체질을 싫어하시잖아요.
그런데 예.
아, 뭐 어쨌든 그런데 이 수많은 체질 중에서 굳이 언론에서 네 가지로 나누는 게 너무 간단해 보이다 보니까 자꾸 방송에서 다루다 보니까 마치 사상체질이 한의학의 전 체질인 것처럼 부각되어서, 어, 오히려 더 문제가 일어나죠.
예. 네, 넘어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네. 네. 음. 음. 네. 피하시는 이유군요. 예. 네.
내가 무슨 체질이에요? 이 사람이 그 체질에 안 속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다른 체질군에 속해서 그 체질로 해석을 해서 치료하는 게 훨씬 더 좋은데, 어, 꼭 사상체질로 사람을 전부 다 분류해야 되는 건 아니죠.
음. 네. 음.
심지어 혈액형도 네 가지 혈액형으로 우리가 대부분 알고 있지만 이 세분화하면 엄청 많은 혈액형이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이것을 네 가지 혈액형으로 나눠가지고 A형은 소심하다, O형은 뭐 단무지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너무, 너무 일반화되고 좀 의학적으로는 우리가 에, 재미로 할 수는 있어도, 그리고 이 재미조차 전 세계에서 일본과 우리나라만 하지 않습니까?
예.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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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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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사상체질도 일본과 우리나라만 하나요? 혈액형 체질, 혈액형으로 나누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사상, 그 팔체질 이런 것도?
사상체질은 우리나라만 하죠.
그쵸.
예. 그래서 저는 이런 체질도 약간 객관화를 하려면 한의학에서는 지금까지는 성향, 성정, 그러니까 이 사람의 성격 가지고 대부분 다 하는데, 그런 성격적인 부분이 오히려 엠비티아이 검사, 에니어그램 검사, 뭐 디스크 검사 이런 성향적인 검사들도 굉장히 많이 발달돼 있고, 그것들을 이제 접목시켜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고요.
<laughs> 맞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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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그것도 꼭 네 가지 체질로 나누는 게 아니라 사실 팔체질과 사상체질은 완전히 다른 체질 분류법이에요.
음.
그래서 어쨌든 그런 식으로의 체질 분류법이 아니라 좀 다르게 지금 현대적으로는 한의학의, 한의학이라는 것이 옛날에 있는 고리타분한 게 아니라 지금 조금 전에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게 저 입장에서는 다 한의학이에요.
음.
어떻게 이 사람을 바라보느냐, 전체적으로 바라보고 해석을 하느냐가 한의학적인 거지, 체질을 구분하고 한약을 쓰고 침을 놓고 뜸을 놓는다고 해서 다 한의학이 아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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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의사들도 만약에 항생제를 쓸 수 있다면 이 사람이 한의학적으로 생각했을 때 항생제를 써야 된다면, 어, 쓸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법적으로 막아놨으니까 저는 원장님께 <laughs> 보내겠죠.
음. 음.
어쨌든, 어, 지금 이야기가 조금 돌고 돌았는데, 어, 자율신경에서, 자율신경에서 이 사람이 교감신경 쪽으로 계속 가는 사람이냐 부교감신경 쪽으로 계속 가는 사람이냐를 기계적인 검사로 구분하는 뭐 도구들도 많지만, 어, 많지만 지금은 오히려 증상들로 구분을 해서 내가 자율신경이 교감신경 우위냐 부교감신경이 우위냐로 구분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 다시 자율신경계. 예. 네. 음. 음. 네. 음.
그럼 원장님하고 몇 가지 증상 가지고 한번 그 이야기를 해볼까요?
그러니까요. 제일 주요 증상이 뭐예요, 선생님?
그러니까 자율신경을 어, 그렇게 국한시키는 거는 어, 물론 흔하게 그렇게 해석을 하지만 굉장히 좀 뭐랄까 작게 보는 거예요.
예. 예. 네. 일반화의 오류?
예, 작게.
예.
예, 이걸 약간 좀 범위를 넓히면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면 아까 팔 드는 거는 내 의지대로 할 수 있고, 만약에 심장 뛰는 거는 내 의지대로 못하고 땀 흘리는 건 내 의지대로 못하니까 의지대로 못하는 건 자율신경이고, 이거는 어 우리가 이제 어 자율신경 바깥인 것처럼 이제 생각이 됐지만, 이거는 수의근, 그러니까 내가 의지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거고, 불수의근, 내가 의지를 가져도 못하는 근육으로 그냥 나눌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가 팔을 들어요.
네.
드는데 이 팔을 들려면 근육이 엄청 여러 가지가 쓰여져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이게 일정 각도를 딱 들 수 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면 이 근육의 조화를 누가 만드느냐는 거예요. 그 다 저절로 되는 거거든요.
음.
내가 목소리를 내려면 일정 양의 바람이 나와야지 되고, 성대가 움직여야지 되고, 입이 만들어져야지 되고, 입술이 움직이고 혀가, 내가 이걸 계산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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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걸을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그러면 이게 다 자율신경에서 하는 일이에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자율신경의 범위는 엄청 광범위해요.
음. 음. 네.
예. 그렇게 해서 얘기를 딱 들어보면, 자, 잠 못 자요부터 시작해가지고, 그쵸?
네. 어.
내가 걸을 때 뭐 어디가 아파요. 뭐 팔을 들면 어깨가 아파요.
예.
이게 다 자율신경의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내가 못 움직이, 못, 내가 조절을 못해서 생기는 문제들.
어, 그렇죠.
예를 들어서 나는 생리를 이상하게 해요.
음.
이게 다 자율신경 문제거든요.
음. 그쵸.
시도 때도 없이 눈물이 흘러요. 뭐 입이 말라요.
음.
예.
음.
그 다음에 뭐 아침에 자고 일어나도 기운이 없어요. 뭐 심장이 갑자기 빨리 뛰어요.
음.
뭐 손발이 차요.
음.
이거 다 자율신경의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음. 음.